무적 LG의 초코 틴틴 다이제 말고 초코 틴틴. 오, 황영무 괜찮은데? 비상하라! 아, 한화에 오! 오! 와! 몬스터월이 없는 문현빈! 문현빈 그는 누구인가? 현빈 어어어 하나문현빈 어어어. 와, 몬스터리 월이 없길래 딸깍하고 넘겨버리는 문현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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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호! 뭐야! Back! To! Back! 너희 없잖아! 몬스터월! 오! 노시환 오, 날려줘요.
파도이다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씨발 사랑해.
안타! 홈런! 와, 와, 진짜 도파민 미치겠다! 그치? 야, 심지어 임찬규잖아! 이게 된다고요? 와, 이게 한화 승리 위에! 오오오오 이글스의 손아섭. 와! 야, 야, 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임찬규 왜 그래? 경기 감각을 잃었네. 경기 감각이 지금 빠따가 문제가 아니었네. 하주석 유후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오 하주석. 야! 야! 야, 좀 힘든데요? 아니, 잠실 넘기기가 진짜 쉽지가 않은데. 아니, 그리고 심지어 노시환이 넘긴 건 중앙이라 멀었어. 에, 지금 응원 깃발에 갇혀서 안 보여요. 그냥 거기서 그걸로 한국 무용하시면 되겠다. 안타 날려 홍창기 무적 LG의 승리를 위해. 아니야, 나 저번에 한화 응원할 때는 내가 노래 부를 때마다 그 사람이 잘 쳤어. 와, 류현진 뭐야? 와씨, 잡았다. 와씨, 잡았다. 아웃송 해드릴까요? 뿌뿌 뿡뿡 둥둥둥둥둥둥 뚜 붕붕붕붕. 오! 리베라로. 가을은 얘들아 이거를 이 페이스로 몇 이닝을 던지는지를 봐야 돼요. 이게 진짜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다임 가을 전문가임? 가을 전문가는 아니죠. 왜냐면 제가 응원하는 팀이 가을을 그렇게 많이 간 팀은 아니기 때문에. 활성화되는 게 무사응원에 김현수가 쳤네!
뭐 하는 거야? 무적 LG 승리 위에 달려버. 오! 무적 LG 승리 위에 달려버려라. 후후 무사 1루 3루 후후. 그러니까 오지환 배트 느리긴 해 님들. 오지환은 지금 해동이 안 됐어. 아니 현진 왜 그래? 시원하게 쏴 쏘아 올려 쏴 무적 LG 박동원 안타 승리 위. 오! 오! 날려 박동원 미친! 야 잠만. 야 잠만 LG 진짜 미쳤. 아니 무사잖아. 아 너무 무서운데요? 자 무사의 2, 3루 날 차고 시원하게 날려라. 어? 뭐야 아니 미쳤나봐 씨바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 미쳤다. 와 뭐야 아니 미쳤냐고! 아니 지금 이걸 동점을 만드냐고. 아니 야 LG는 무섭다 이건 얘들아. 야 일단 진로했습니다. 진로했습니다. 얘들아 아무튼 1대0입니다. 자 다시 시작입니다. LG 트윈스. 자 찬규야 가보자. 야! 와우. 와 임찬규 바로 멘탈 잡은 게 근데 지리는데요? 오늘 날도 추운데 6회까지만 하죠. 그게 하고 싶다고 되냐고요. 자 차은우 LG의 문보경. 아니 근데 뭔가 1회랑은 약간 너무 다른데요? 류현진 햄? 와! LG의 문보경. 자 박동원. 무적 LG 박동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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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냉동 참치 냉동 참치 동원 참치 동원 참치 뭐야 동원 와 어떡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구본혁 넌 응원가 좋은 거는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아 나는 그래서 오늘 4대0으로 한화가 시작하길래 오늘 확실하게 한화가 잡고 가려고 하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 네 지금 임찬규도 지금 전력 투구라서 엄청 오래 던질 것 같진 않은데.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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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추워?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급했다 이거는. 근데 추운데 너무 오버페이스 하긴 했다. 일단은 지금 1사니까 괜찮아요? 야 이게 오케볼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오케볼이야. 와! 야 이게 오케볼이 묻었잖아요. 아 찬규 김영호 공 빨라. 애가 키도 커가지고 약간 내려 찍는 것처럼 던져가지고. 와 리베라토 저거 안타다. 아이고 와 리베라토. 자 2, 3할로 2, 3할로 2, 3할로 할 수 있어? 잠깐만 나 지금 천타야. 피아 식별 잘해. 해줘 해줘. 잠실 문씨 해줘. 너 우리 상대로는 잘 쳤잖아. 아나 문현빈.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자 빠졌고요. 종수야 잘해라.
안타 날려버려라. 아우! 무적 LG의 오스틴 딘 날려버려라. 오스틴 딘. 아! 아니, 와, 신기록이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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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보경! 와! 와! 야! 야, 그래도 안 넘어갔다. 근데 안 넘어가면 뭐하냐, 싹쓸인데. 와, 씨. 윤산은 화이팅! 저건 잡, 아, 바, 리베라토. 와, 씨. 아, 오지환도 쳤네. 와, 오지환까지 쳤네. 큰일 났네. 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씨발! 욕할 뻔했네? 아니, 아, 시완아, 진짜 어떡하냐. 아니, 얘들아, 저거는 사실 압박할 만했잖아. 근데 플레이오프는 노시환 수비 좋았어. 나 조금 마음이 많이 아픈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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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요. 무적일지에 오스틴딘 날려버려라 오스틴딘. 나도 그렇게 불러. 무적일지에 오스틴. 아니, 어쩔 수 없어. 어려워. 무적일지 문성주 LG 문성주. 어? 무적 왜? 아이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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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문보경 진짜 미쳤다. 오늘 MVP 확정포 아닙니까? 이 정도면? 승리의 함성을 다 같이 외쳐라. LG의 승리를 위하여. 와, 미쳤다. 어? 오! 오! 어? 와! 야, 쉣. 야, 천성호, 네가 뭘 하는구나. 승리 위에 달려간다. 아, 이거 조용호인데? 천성호가 아니라? LG 천성호. 야, 근데 저 개빡치는 게 뭔지 알아? 박해민이 왜 화면에 잡히는 거야? 잡히면 안 되지 않나요? <laughs> 분명히 멀었는데요, 스타트할 때? 아, 추우니까 따뜻하게 체온으로 녹여주려고 간 거야? 아, 확인, 확인. 아니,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중반부터는 재밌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박해민이지. 현빈아, 미안하다. 박해민이다. 야, 근데 2연전 너무 쉽게 가져간다. 아, 근데 그래도 또 혹시 모릅니다. 아니, 아씨, LG는 너무 그냥 경기를 쉬다 온 사람들 같지가 않게. 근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잘하네요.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